지금 이쪽이 두 번째 방, 유미류 방입니다. 지금 이쪽에는 꼬리가 달린 양서류들이 지금 있는 거죠.
네, 맞습니다.
말 그대로 이제 도롱뇽 종류들이 이쪽에 서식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에 그러면 도롱뇽 종류가 얼마나 있을까요?
도롱뇽 종이 한 그래도 한 이십에서 삼십여 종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어떤 친구부터 볼까요?
일단 fire salamander 친구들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야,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아이들인데, 에이!
네, 얘네는 이제 갈라이카.
와, 갈라이카가, 파이어 살라만다가 사실 이제 유럽에서 온 도롱뇽 친구들이잖아요.
네, 이제 유럽에 사는데 길게 보면은 막 북아프리카부터 서아시아까지 살고 있기도 해요. 그래서 얘네는 이제 포르투갈 쪽에 사는 로컬 아종인데 이제 갈라이카라는 아종이에요.
와, 근데 포르투갈에 걸맞게 이 붉은 무늬가 있네요.
또 빨간 볼이 또 특징이기도 하고 또 다른 fire salamander보다 약간 밥도 잘 먹고.
와, 너무 이쁩니다. 아직은 좀 어린 거잖아요.
네, 좀 더 커져야죠. 응.
오! <laughs>
이 친구는 이제 terrestris red고 얘는 이제 베치콥이라는 아종인데 둘 다 아종인데 얘는 이제 프랑스 쪽에 살고 얘는 불가리아 쪽에 살아요.
아, 이 파이어 살라만다가 사실 이 종 안에 아종이 굉장히 많잖아요.
네.
그래갖고 이제 매력이 있는데, 이야, terrestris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좋아하고 저도 이 레드를 성체 한 마리 키우고 있는데, 얘는 또 이 퀄리티가 좋다고 표현해야겠죠. 이게 빨간 색감이 되게 좋네요.
네, 붉은색이 많아서. 네. 얘네는 이제 중동 쪽에 사는 newt들인데,
오!
네, 보시면 이제 두 종류가 같이 있어요. 같은 속인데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이제 strauchi, 그리고 얘는 이제 더주기니예요.
아, 스트라우치 더 죽이니.
네. 네, 더주기니가 보면 약간 좀 붉은 연지도 있고 약간 이렇게 배 차이도 있어요. 얘는 배가 이렇고 strauchi는 배가 이렇습니다.
오. 아, 이게 노란색도 약간 차이가 있네요.
네, 노란색도 차이가 있어요.
이야, 너무 예쁘다. 오, 나온다 저기서. 오, 알파인 아니에요 얘는?
네, 맞습니다. 이제 다른 친구는 일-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수입되는 이제 살라만드라, 살라만드라, 살라만드라라 해서 일반적으로 많이 수입되는 fire salamander고, 얘는 이제 alpine salamander라 해서,
야, 맞습니다. 이게 사실 우리가 일반적으로 흔히 요즘 많이 파충류샵에서 거래되는 살라만드라 살라만드라 기본 파살 아종이고, 얘가 이제 all black으로 되는 이 알파인 살라만다가 예전에 제가 사실 운 좋게 번식도 했었거든요.
그쵸, 예, 그러죠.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최근에 수입왔던 라오스 newt baby예요.
와, 제가 진짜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종들이 몇 종 있는데 라오스 정말 좋아하거든요. 양서류 중에서도 미쳤습니다. 와, 그 씨비가 이때가 진짜 너무 이뻐요.
네.
얘네가 국내에서도 한번 번식이 된 경험이 있잖아요.
네.
진짜 오래간만에 양서류들 실컷 보니까 너무 좋네요.
얘네는 이제 alpine newt.
어떤 친구? 알파인 newt요.
네.
오, 제가 알던 알파인 newt랑 약간 차이가 있는데요.
네. 네, 얘네 아직 어리기도 하고, 네, 육생이기도 하고.
수생이냐 이게 또 수생이냐에 따라 모습이 약간 달라지잖아요, newt들이.
네.
그게 또 재밌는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일본 도롱뇽들 위주인데, 얘는 이제 히노비우스 던이라 해서 오이타 salamander라고 해요.
오, 와, 근데 약간 이제 우리나라 도롱뇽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우리나라 도롱뇽이랑 이제 같은 속 다른 친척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세히 보면 약간 이렇게 밑에 배 쪽엔 하얀 무늬가 있고 아, 조금 차이가 있긴 합니다.
네, 얘 같은 경우는 현재 일본에선 보호종이어서, 근데 이제 유럽에서 번식이 된 얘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후 시기로 수입이 된 친구들이에요.
아,
일본 도롱뇽 중에서도 좀 대형으로 커지는 친구인데, 이제 nigriscans라는 종명을 가진 친구예요.
오, 제조 제 지금 눈치 보고 있는데?
네, 네, 얘 먹성이 좋아서, 어, 네.
오, 저, 와!
name 이제 Japanese black salamander라고 하고, 네, 일본 도롱뇽 중에서도 좀 대형으로 커진 친구예요.
오, 오, 크다. 우와, 나오니까 크네. 블랙 살라만다라 그런지 그 알파인이랑 또 비슷한 느낌이 있네요. 아니, 이거 이, 이 자체가 진짜 이거 약간 물에서 도롱뇽들 물에 있을 때 그 느낌이다.
네. <laughs> 이제 얘 같은 경우는 히다 salamander라는 common name을 가진, 이제 매니아들 사이에서는 키무라라는 종명으로 많이 불리는 친구인데요. 계곡 쪽에 많이 사는 친구예요. 네.
와,
아까 보신 얘들보다 무늬가 좀 더 화려합니다.
껴있네. 오.
어, 어, 무늬가 살짝 꼬리칠의 도롱뇽의 무늬를 닮았어요.
진짜 제가 꼬리치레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안 그래도 계곡이라 그래서 또 꼬리치레도 계곡이잖아요.
네. 네, 실제로 일본 야생에서는 일본 꼬리치레 도롱뇽과 서식지를 같이 공유하는 친구들이에요.
와, 얘는 보니까 에조 살라만다 이름부터 약간 일본 느낌이 확 나네요.
네, 얘는 일본 이제 홋카이도 가장 북해도 쪽에 사는 친구인데, 네, 네, 아직 어린 친구들이고요.
오, 조그마다 얘네는. 아, 사실 근데 이게 모르는 사람들이 봤을 때는 쟤나 걔나 얘나 <laughs> 다 비슷해 보이는데요? 아, 여기 틸로 emperor인가요?
네, emperor랑 히마리 같이 있습니다.
아, 저 약간 색깔이 진한 애들이 emperor고 얘네가 히말이죠.
네, 네,
같은 속에 있는 친구들이라 잘 살 수 있구나. <laughs> 예, 먹는 건 줄 알고 얘네가 먹성이 좋아갖고 움직이는 것만 보면 이렇게 반응을 해요. 화려한 외모, 색깔과 또 이제 먹성도 좋고 튼튼하기 때문에 매니아들이 또 애완시장에서 굉장히 많이 거래되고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실제로 근데 요즘 최근에 번식이 굉장히 많이 됐죠.
네, 많이 됐죠.
저도 번식을 했거든요, 이 emperor에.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또 굉장히 많이 풀려서 파충류샵에서 많이 만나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얘는 확실히 이렇게 한 마리씩 키우는 것보다 떼 사육하는 게 또 매력이 있더라고요.
여기는 또 대중적으로 많이 키워지는 marble newt들. 약간 수컷은 이렇게 약간 볕 쪽에 차이가 느껴.
와,
네, 네.
줄무늬 있는 거요? 이번에는 또 이 물 안에 사는 친구들도 있네요.
네, 일단 이 친구는 blue tail newt라 해서 이제 흔히 많이 보셨던 fire-bellied newt의 친척인데 붉은 연지곤지가 특징입니다, 이 친구도.
고래요?
네, 얘도 이제 국내 처음 수입된 지 얼마 안 된 친구고요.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이제 Danube crested newt라 해서 이제 나중에 이제 수컷의 경우는 볏이 크게 올라온 종이에요.
아, 갈기처럼, 말갈기처럼 등에 막 벼시 올라오는.
네.
아, 토마 화장실에서 뭘 가져오셨어요 지금.
네, 화장실에서도 약간 브리딩 공간을 쓰고 있어서 three-line salamander라 해서 얘는 이제 북미 쪽에 사는 친구예요.
<laughs> 오, 특이한 하나 봤다.
네, 되게 엄청 빨라요.
오, 등에 이렇게 줄무늬가 길게 있네요, 두 개가.
네, 얘는 이렇게 반수생으로 보통 많이를 키우는 종이고요. 네.
오, 예쁘다.
얘는 이제 Mississippi slimy salamander라고 해요.
등에 진짜 은하수처럼 점무늬가 이렇게 쫙 있는 게 너무 이쁘네요.
네.
이 귀한 친구들을 지금 한 움큼 가지고 <laughs> 오셨는데, 와, 이 친구들 귀한 아이들 아니에요?
네, 이제 일본 천연기념물 Anderson newt입니다. Anderson crocodile newt.
앤더슨 뉴트.
네.
와, 진짜 약간 원시적 뭐 화석 같아요.
네.
이게 등에 있는 게 이게 갈비뼈인 거죠?
네, 맞습니다.
공룡 같아, 공룡. 고대 어떤 공룡 같고, 이 친구들도 예전에 우리 세훈님 통해서 제가 촬영을 한 적이 있는데 잘 커주고 있었네요. 이게 암컷, 수컷?
네.
아, 사이즈 차이가 조금 나고.
네.
그럼 얘네도 지금 번식을 노리시는 거예요?
열심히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여기도 지금 굉장히 좀 독특한 무늬를 가지고 있는 올챙이들이 있거든요. 이 친구.
얘네도 이번에 국내 처음 번식된 hourglass tree frog의 올챙이입니다.
아.
그래서 변태된 베이비들은 이렇게 작아요. 네.
우와, 엄청 작아. 오, 귀엽네.
네, 되게 귀엽습니다. 여기 옹기종기 모여있어요.
와, <laughs> 와, 진짜 특이하다.
음. 음.
야, 여기 또 근사한 지금 비바리움이 하나 있는데
네, 이, 이거는 예전에 주노준호님 영상에도 한번 나왔던 paludarium인데 아는 형님께서 이제 선물해 주셨습니다.
<laughs> 그 관우님 팔루다리움이구나.
네, 맞습니다. 네.
야,
그래서 금박이 newt들이 살고 있는데 여기 엄청 큰 친구가 있어요.
어.
보통 금박이 하면 요만한 사이즈 생각하실 텐데 얘는 이제 엄청 커요.
와, <laughs> 진짜 거대하다.
네, 얘는 이제 나이가 한 여섯 살, 일곱 살 된 이제 국내에서 처음으로 번식됐던 금박이 그 친구예요.
와, 이렇게 커져요 원래 금방이가?
네, 많이 커지면 이 정도까지 커져요.
야, 이 비바리움도 진짜 예전에 제가 촬영했던 기억이 나네요. 너무 반갑습니다.
네.
이 도롱뇽의 장점이 반수생으로 키울 수 있기 때문에 팔루다리움을 너무 이쁘게 이제 꾸며갖고 얘네 이렇게 키우면은 이렇게 노는 관상으로도 지금 너무 좋고요. 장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여기 이제 tiger salamander를 키우고 있는데, 네, 어이구.
다살이요? 오! <laughs> 아, 맞네. 오, 먹성 미쳤다 진짜.
네, 얘는 이제 좀 나이가 있는 친구인데,
우와, <laughs> 왜 이렇게 커요 이거?
어이구야.
와, 얘 애기 같아, 애기.
응.
진짜 크다. 아, 그 살이 많이 쪄가지고 턱도 지금 살이 많이 올라왔고, 와, 진짜 인형 같아요 약간.
인형 같아요.
와, 너무 귀엽다. 이 타이어 살라만다가 약간 사람의 성격도 좀 둔감한 편이고 먹성도 너무 좋고 튼튼해서 이제 또 키우기가 굉장히 쉽고 재미가 있는 그런 아이들인데, 야, 그리고 거실에 귀한 아이들이 또 이렇게 어항에 있는데, 이 친구 어떤 친구죠?
응. 얘는 이제 Southern Red Salamander라는 친구예요. 이제 red salamander도 보통 네 개의 아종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Southern 아종이에요.
얘 진짜 특이하더라고요. 이게 외모가 어 약간 끝에가 주둥이 좀 뾰족해가지고 일반 도롱뇽 같지 않고, 얘네는 어디서 온 거예요?
네. 얘네도 이제 북미 쪽 사는 친구고요. 이제 사는 야생의 서식지는 되게 시원한 맑은 계곡이에요. 네.
그래서 여기 물이 좀 차가워야 되죠?
네, 차가워서 바로 에어컨 직방에 있고 약간 수질도 신경을 써야 해서 이 세팅의 경우는 이제 폴리나제를 이제 바닥재로 깔고 역전면 여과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수중 모터를 통해서 이렇게 물이 계속 순환되고 있습니다. 얘는 이제 leucistic Italian crested newt라고 해서 이제 leucistic morph를 가진 친구인데요.
아.
네, 얘도 되게 오랜만에 수입이 들어온 친구인데 아까 보셨던 다뉴브나 마블이랑 같은 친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야, 진짜 이쁘네요. 얘 실제 보니까 이쁘다.
네, 엄청 이쁩니다. 네, 색감이 훌륭해서 밥도 잘 먹고 활동성도 좋아서.
와. 이게 newt가 이렇게 수생으로 키우면 좋은 게 관상 효과가 진짜 뛰어난 것 같아요.
음.
활동성이 노-, 높아갖고 물고기 키우는 것보다 오히려 재미가 있더라고요. 사료도 잘 받아먹고 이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세운님의 열정이 느껴지는 게 굉장히 많, 또 해외 양서류 서적도 우리나라에 정보가 없기 때문에, 아, 이 책들도 그냥 다 읽으신 거예요?
네, 다 읽었어요. 네.
와, 대단하네요. 굿즈들도 지금 굉장히 많거든요. 이렇게 개구리 관련된 피규어 인형 뭐 이런 게 되게 많네요.
아, 여기 있는 건 근데 제가 뭐 산 것보다는 선물 받은 게 더 많아서.
아, <laughs> 선물을 받은 거예요, 이게 다?
네. 네, 개구리 좋아한다고 하니까.
아니, 실제로 우리 양서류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 세운님의 사육방 한 번씩 다 와보는 것 같아요. 어떻게 방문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방문은 그냥 저 인스타그램 통해서 이제 디엠 주시면 제가 날짜 잡아서 이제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야, 야, 우리 세운님의 개구리 사육방 저 너무 잘 봤고요. 지금 볼 게 너무 많아갖고 사실 제가 다 못 보여드렸습니다. <laughs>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갖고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세운님이 사육방을 통해서 좀 어떤 하고자 하는 뭐 목표가 있으신가요?
제 팀의 연장선으로 간 거지만 이렇게 어떻게 보면 아직 우리나라에 양서류를 많이 키우시거나 이제 번식하시거나 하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으세요. 이제 세계적으로 봐도 많지는 않고 계속 약간 이 양서류들의 매력을 알리고 싶고, 이 분야가 계속 발전하려면 어떻게 보면 뭐 번식하시는 breeder분들, 그리고 뭐 수출 수입해주신 뭐 업자분들 다 중요하지만 이걸 이제 계속 꾸준히 키우면서 매력을 알려주고 종의 이제 정보를 계속 꾸준히 제공해 주시는 분들의 역할이 엄청 중요하고 크다고 생각해서 그것도 열심히 하면서 양서류 매니아층이 예전보다 더욱더 커졌으면 좋겠습니다.
실제 진짜 인스타그램이나 블로그 활동 등을 통해서 이 양서류 사육 정보나 여러 가지 너무 많은 정보를 우리 세운님께서 제공해 주시고 계시거든요. 저도 이제 한 사람의 또 매니아로서 이렇게 양서류 사육 문화가 더 발달하기 위해서 많은 정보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